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도 복음의 소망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 축복을 누리고 계십니까? 어, 세상의 방법으로는 절대로 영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누리고 또 오직 복음의 능력과 절대 가치를 우리가 누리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바꿀 수 있는 비밀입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왜 오직 복음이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이유를 발견하시고 이 속에 우리에게 주신 오직 복음의 능력을 누리고 복음의 절대 가치를 날마다 찾아내시는 우리 모든 전도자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하나님이 전도자에게 주신 최고의 축복이 있습니다. 어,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나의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어, 우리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바꾸게 될 때 나의 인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게 되면 뭔가 내가 내 인생을 열심히 노력해서 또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속에 되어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는 방법도 나의 영적인 상태를 바꾸는 것입니다. 어, 이것이 우리가 전도자로서 반드시 누려야 되는 가장 중요한 축복입니다. 어, 혹시 이 자리에 나만이 가지고 있는 또 남들에게 절대로 이야기할 수 없는 고질적인 영적 문제로 혹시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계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에 집중함으로 우리의 영적 상태를 바꿔나갈 수 있는 그 축복들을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나의 영적 상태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과 또 기도와 전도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내가 단순히 그냥 붙잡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역사 세 가지 속에 우리가 집중하는 것이 바로 나의 영적인 상태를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비밀이 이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나의 영적 상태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세 가지를 확인하고 그리고 우리가 고민해야 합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전도입니다.
어, 우리가 많이 하는 찬양 중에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 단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라는 찬양의 가사가 나옵니다. 어, 우리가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신앙 고백으로 드리면서 내가 오늘 단 하루를 살더라도 진짜 그리스도의 제자로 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와 선교를 위해 살아가도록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이 어, 나를 눈을 뜨고 살게, 하루를 살게 하신 이유는 바로 다른 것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오늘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것이고 또 내일을 우리가 기획, 계획하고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가 바로 이 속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은, 계획은 바로 전도와 선교 그리고 세계 복음화 속에 있습니다. 이것이 분명한 사실이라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인생과 방향에 맞도록 맞추는 것이 우리가 살아야 되는 중요한 삶입니다. 어, 내가 전도자로 살아가는 것이 어떻게 보면 힘들고 또 괴로운 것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오늘 단 하루를 살아도 정말 그리스도의 제자로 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일 속에 살아간다면 바로 이것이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오늘 전도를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는 오늘 스케줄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찾아내는 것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하루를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하루 스케줄이 있습니다. 어, 우리 공부하는 우리 학생들에게도 매일이 반복되는 것 같지만 오늘의 스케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에서 집안일을 하는 우리 주부, 주부들에게도 어, 오늘 스케줄이 반드시 있습니다. 어, 우리가 오늘 반복되는 것 같고 그냥 하나의 일상인 것처럼 있는 그 스케줄처럼 보이지만 분명한 것은 우리의 스케줄 속에서 만나는 그 모든 작은 만남이 그 속에는 반드시 분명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오늘 스케줄을 통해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나의 절대적인 그 계획과 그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는 것이 우리가 전도자로서 가져야 되는 중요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또 복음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에게도 매, 매 순간 매 시간마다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불신자들과는 다르게 우리에게는 그 문제와 어려움 속에 하나님의 절대적인 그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불신자들에게 문제와 어려움이 온다면 그 문제 속에서 낙심하기도 하고 또 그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 내가 가진 환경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는 것이 불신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은 문제와 어려움들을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문제와 이유를 주신 이유는 나 자신이 조금 더 복음으로 깊이 뿌리내리고 복음 속으로 들어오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문제와 어려움을 주고 계시고, 또 내 인생이 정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삶의 방향이 맞는지를 점검하고 확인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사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오늘 이 자리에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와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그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어, 우리의 모든 관심과 생각과 모든 고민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와 선교 속에 있는 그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 저도 이제 사역을 이래 하다 보면 사실은 불신자들을 만나서 전도하러 가는 현장보다 뭔가 불신자들과 다락방하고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낙심한 그런 사람들과 다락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렇게 사역하다 보면 내가 뭔가 이래 전도에 대한 어, 중요한 부분들을 내가 나가서 하는 그 전도를 어, 놓치지 않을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어, 저는 이제 모든 사역의 스케줄을 어, 전도와 연결해서 또 그 만남을 통해 또 다른 전도의 문들이 열리도록 기도하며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이것은 제가 해야 되는 저에게만 주신 중요한 전도라고 할 수 있지만 어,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과연 하나님의 어떤 계획과 하나님의 어떠한 뜻이 있는지를 우리가 고민하며 찾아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 제가 사역을 하면서도 그 고민을 항상 합니다. 내가 사역 메시지도 준비하고 이렇게 하면서 오늘 내가 만나는 이 사람과의 하나님의 계획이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고민하고, 또 이 사람을 통해 내가 어떤 또 전도의 문들을 열어 나갈 것인가를 항상 고민하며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작은 만남이지만 어, 그 사람과의 만남을 통해 함께 기도해야 될 중요한 전도 대상자들도 같이 놓고 함께 기도도 하고, 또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어, 하나님은 내가 나가서 하는 전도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문들을 열어 나가는 사실들을 제가 확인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만남들을 통해서 오히려 제 수준과 제 환경을 보면 절대로 만나지 못할 그런 사람들과의 만남의 축복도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그 작은 기도와 또 만남의 고민을 통해서 하나님은 더 큰 다락방 문들을 열어나가시는 것을 어, 확인하기도 합니다. 어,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팔 절 말씀에 보면 오늘도 구원 주기로 작정된 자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작은 현장이고 또 내가 움직이는 그 모든 현장 속에는 반드시 오늘도 구원받을 그 사람들이 반드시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하나님이 그냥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는 그 영적 상태를 가진 사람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붙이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의 영적 상태를 우리가 바꿔 나가고 또 집중의 비밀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와 선교 속에서 내 인생이 과연 있는가, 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와 선교를 내가 과연 마음에 담고 내가 늘 여기에 대한 생각과 고민을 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 두 번째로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되어집니다. 시편 백삼 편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반드시 성취되어집니다. 그리고 내일도 이번 주 주신 그 강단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되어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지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나 자신과 상관없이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 주신 그 강단 말씀은 오늘도 반드시 성취되어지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일에 주신 그 강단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한 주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 이번 주 우리에게 너무나 든든하고 힘이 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복음의 소망으로 흔들리지 않는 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가 이번 한 주간 붙잡고 왜 우리가 오직 복음이어야 하는가, 그 이유들을 우리가 있는 현장에서 발견하고, 그렇다면 복음의 능력과 가치를 날마다 누리는 속에서 우리의 삶의 한 주간 인도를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될 중요한 언약입니다. 그러면 나를 통해서 현장에 많은 영적 문제 가진 사람들을 치유하고 또 그 사람에게 왜 오직 복음이어야 되는지를 답으로 전달하는 그 축복들을 확인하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응답이 우리에게 오게 되어져 있습니까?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고 또 내가 노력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어지기 때문에 이 응답을 우리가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번 한 주간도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혹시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어려움과 문제 속에 있으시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먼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아니면 나에게 도대체 이 문제가 왜 왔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속에 우리가 답을 찾아내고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문제를 주시기 이전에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미 답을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또 갈등이 갈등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이 숨겨두신 그 응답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찾아내시는 모든 전도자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또 우리가 주일날 드려지는 그 예배를 통해 오늘도 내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받았다, 아니면 오늘 내가 말씀을 붙잡았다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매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이 우리의 현장 속에 성취되어지는 사실들을 우리가 날마다 확인하고 발견하는 것이 우리가 영적 상태를 바꾸는 전도자로서 반드시 가져야 될 두 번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로 기도입니다. 어, 기도는 영적인 과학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성경에서도 많은 곳에 기도에 대한 응답을 어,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 구할 것을 우리에게 약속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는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기도는 반드시 응답되어지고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에 그 기도가 응답이 되어지지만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반드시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시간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바로 그 시간입니다.
그리고 내가 기도하는 그 현장 속에 흑암이 반드시 무너지게 되어져 있고 눈에 보이진 않지만 반드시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고 움직여지는 시간이 우리가 기도하는 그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영적인 사실을 알고 이번 한 주간 기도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모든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그러면 어, 우리가 기도를 하기 이전에 더 중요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내가 어떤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기도하느냐, 어, 이것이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또 열심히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기도인 것입니다. 어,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은 불신자들이 원하는 창세기 삼 장과 또 육 장과 또 십일 장의 내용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모든 불신자들은 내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것, 또 내 자녀를, 자녀가 성공하고 잘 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뭔가 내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또 명예와 성공을 위해서 모든 불신자들은 기도를 합니다. 어, 하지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다른 많은 기도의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반드시 성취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기도를 회복하는 것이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중요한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위한 기도가 우리의 평상시의 기도 속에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기도하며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를 위한 기도가 우리의 삶에서 날마다 되어지는지를 우리가 날마다 확인해야 합니다. 어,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어, 우리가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내가 기도 수첩을 매일 안 빠지고 열심히 해야 되는가? 아니면 우리가 녹취를 열심히 하고 말씀을 과연 암송하는 것이 어, 과연 중요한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사모늘을 빠지지 않고 열심히 기록도 하고 또 우리 예쁘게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카카오톡에 사진도 찍어서 올리고 어, 이렇게 하는 것도 우리가 중요하겠지만 그 자체만으로 나의 영적인 상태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어, 오늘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사실을 날마다 발견하는 것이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도 암송하고 기록하기도 하고 녹취도 해야 됩니다. 어, 그것을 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 그런 부분들을 통해 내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그 사실들을 우리가 날마다 확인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말씀과 기도, 전도에 집중함으로 과연 나의 삶 속에 말씀이 성취되어지는가, 그리고 오늘도 내가 말씀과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속에 과연 나의 기도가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인 전도 속에 과연 내 인생이 있고 나의 모든 관심과 고민이 과연 이 속에 있는가를 우리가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우리가 날마다 점검하고 또 확인하는 것 속에 우리가 이 일에 집중하는 것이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비밀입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한 주간 말씀과 기도, 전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어, 이 집중이라는 것 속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집중이라는 말은 한 곳에 중심으로 하여 모인다라는 그런 뜻이 있고 또 한 가지의 모든 힘을 쏟아, 쏟아 붓는다는 어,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어, 집중의 뜻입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나의 중심을 내가 있어야 할 자리로 바꾸는 것, 어, 그런 의미도 집중이라는 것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우리가 진짜 틀릴, 틀린 것, 망할 것에 나의 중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 속에 집중할 수 있는 그 축복들을 날마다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날, 나름대로의 그런 집중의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을 얻고 또 이 축복들을 확인하는 시간들을 내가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확인할 수 있는 그 응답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영적인 상태를 이번 한 주간도 바꿈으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그 전도와 선교 속에 우리가 쓰임받는 그 축복을 날마다 누리시는 모든 전도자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가장 원하시는 그 말씀과 기도와 전도에 집중함으로 하나님이 쓰실 수밖에 없는 나의 영적인 상태로 바꾸는 귀한 축복 누릴 수 있도록 하옵소서. 이 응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전도와 선교 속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하나교회 전도자들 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